1쿼터에 하지 못한 대량의 득점이 나올 것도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네. 이 박지수가 버티고 있는 KB스타즈가 2쿼터에 득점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맞아요.
네. 자, 2쿼터 시작됐고요. 빠르게 찔러줍니다. 리버스!
네.
골밑쪽 박지현.
정말 어려운 슛을 하는 것도 좋은데 성공까지 했어요.
네. 야, 최현실의 패스를 받아서 리버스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맞아요. 저 여자 선수가 정말 하기 힘든 슛이잖아요.
네. 공중에서 지금 이동 동작이 나왔었는데요. 그리고 볼 빼냈습니다. 15대 12. 바운드 패스 올라갑니다.
아이고.
마지막 터치가 지금 최은실 선수 맞은 건가요? 아니면 그 전에 이제 상황을 판단을 해야 될지 좀 지켜봐야 되겠네요.
네. 지금
최희진 선수와 함께 맞았는데
마지막에
아, 밖에서 맞고 들어왔군요.
그러네요.
네. 우리은행의 공격입니다. 2쿼터의 모습을 보인 이 최은실 선수고요.
네.
박혜진 더 들어갑니다. 박혜진의 2점 맞지 않았어요. 다시 쫓아가서 넘어집니다. 시간에 쫓겨서 석점을 시도 들어가지 않고요. KB스타즈 넘어옵니다. 최희진 석점 뒤져 있습니다. 김민정 선수가 지금 2쿼터에 KB스타즈 코트에 나왔는데요.
네.
수비하던 나윤정의 반칙이고요.
네. 나윤정 선수 지금 파울을 하긴 했지만 지금 저 자리에서 잡혀주지 않겠다는 의지는 확실하게 보여줬습니다.
네. 네.